농약의 어독성 몇 급? 이런 식으로 나와 있던데 어독성이 무엇입니까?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해당 농약이 어류에게 미치는 독성이 센 순으로 어독성 일 급, 어독성 이 급, 어독성 삼 급 등을 정해서 이러한 급수에 따라서 농약을 살포할 수 있는 장소 등 취급 제한 기준을 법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독성 일 급은 주로 논에 사용하는 농약 살포된 농약이 양어장, 저수지, 상수취수원, 해역 등으로 직접 흘러 들어갈 우려가 있는 지역의 논에서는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논 이외 주로 원예용으로 사용하는 농약 살포된 농약이 양어장, 저수지, 상수취수원, 해역 등으로 바람에 날려 들어가거나 빗물에 씻겨 직접 흘러 들어갈 우려가 있는 지역에서는 일시에 광범위하게 사용하여서는 아니 된다. 어독성이 강한 농약을 규제하는 이유는 먹이사슬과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어떤 농약이 물고기에 대한 독성이 강하여 농약을 뿌린 논이나 밭 주변의 물고기가 다 죽으면 그 지역의 생태계가 파괴되기 때문입니다. 물고기가 죽을 정도면 물고기보다 더 중요할 수도 있는 물벼룩도 전멸하게 됩니다. 물벼룩 등이 죽으면 그것을 먹고 사는 송사리 같은 작은 물고기가 배가 고파 죽겠죠. 송사리가 죽으면 그것을 잡아먹고 사는 더 큰 물고기가 먹을 것이 없어서 다 죽겠죠. 따라서 사실 농약을 개발할 때 어독성뿐만 아니라 물벼룩 독성, 조류 독성, 토양잔류성, 반감기 등의 시험도 매우 중요합니다. 도움이 되시기를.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